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를 다니는 민지입니다. 저희 학교 선생님은 유튜버입니다. 저희 선생님에 대해 사연을 보냅니다. 자, 수업 시작한다. 왕이 넘어지면
왕꽈당? 왕어이쿠?
땡! 킹콩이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자. 수업 끝! 아참! 얘들아, 유튜브 다들 하지? 얘들아, 선생님 유튜브 시작했다. 선생님 구독 많이 눌러줘. 영상도 많이 봐주고 댓글도 많이 달아줘. 우와, 선생님 유튜브 시작하셨어요? 대박. 저 구독할게요, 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메이크업 영상 올릴 거예요. 선생님도 메이크업을 매일 하고 출근하고 있어요. 너무 튀는 색 말고 단정하고 단아한 색을 입술에 바르고 볼터치도 살짝만 해주면 완성! 자, 이대로 출근해볼게요. 아침에 영상 찍느라 밥 먹을 시간이 부족하네. 간단하게 먹고 학교 가야겠다. 타조알 토마토 볶음밥 먹어야지. 냠냠. 음, 맛있다. 토마토를 볶으면 몸에 더 좋아. 자, 수업 시작한다. 아참, 얘들아, 너희는 유튜브에서 요즘 무슨 영상 보는 걸 좋아하니? 선생님 구독자가 많이 안 늘어서 걱정이야.
저는 게임 영상이랑 영상툰 봐요.
저도요. 저도 영상툰이랑 아이돌 댄스 영상 보고 메이크업이랑 옷 코디 영상 봐요. 그래? 알려줘서 고마워. 선생님 유튜브 구독자가 좀 늘어야 하는데 컨텐츠 고민 중이거든. 너희가 알려준 여러 가지 종합해서 영상 찍어봐야겠다. 엄마 학교 다녀왔어. 엄마 나 게임해도 돼?
조금만 해. 알았지? 엄마 밥 차리고 있을 테니까 밥 차리는 동안까지만이다.
아싸, 알았어. 빨리 하고 올게.
민지야, 나와. 밥 다 차렸다. 어서 나와. 게임 좀 그만하고. 너는 무슨 맨날 게임만 하니? 아주 중독이야. 게임 중독. 게임 그거 많이 하면 눈 안 좋아지고 머리 바보 된다.
어? 나 이제 막 컴퓨터 켰는데 벌써 다 차렸다고? 휴, 게임 시작도 못했네. 뭐야, 식탁에 아무것도 없잖아. 밥 다 차렸다고 해서 나왔는데.
금방 다 차릴 거야. 어서 수저 세팅하고 물 세팅해.
얘들아, 시험 치느라 고생했다. 선생님이 내일 깜짝 이벤트 준비해올게. 기대해라. 오늘 선생님이 이벤트 준비해오신다는 게 뭘까? 기대된다. 맛있는 음식 준비해오시려나?
나는 선생님이 오늘 수업 안 하고 영화만 틀어주면 좋겠다.
짜잔, 얘들아! 선생님 어때? 이쁘지? 헐, 서, 선생님, 옷이 무슨 옷이에요? 너희 시험 잘 봤으니까 선생님 이벤트로 메이드복 입고 왔어. 어때? 이쁘니?
헐, 선생님 의상이 너무 화려하시네요. 하하, 하.
선생님이 아이돌 춤도 연습했어. 볼래? 이런 게 요즘 유행하는 twerking 춤 맞지? 댄스 댄스 파티! 헐, 야, 선생님 왜 저러시는 거야? 진짜 보기 민망하다. 아, 너희들 반응 진짜 웃기다. 선생님이 미리 교실에 카메라 설치해놨는데 너희들 반응 유튜브에 올려도 괜찮지? 너무 웃기네. 선생님 조회수도 많이 나오겠다. 룰루, 신난다. 오늘 애들 반응 너무 웃겼어. 코스프레한 영상 올려야지. 히. 어머, 올라가자마자 영상 조회수가 폭등하네. 이렇게 반응 좋았던 적 처음이야. <laughs> 학생들 반응 진짜 웃기네요. 찐텐으로 당황한 것 같아 보여요.
중딩들 표정 보소. 개웃기네. 크크크크.
신난다. 사람들 반응도 좋네. 유튜브 잘 되면 이걸로 돈 많이 벌면 좋겠다.
와, 우리 담임이 저러면 나는 진짜 빡칠 것 같다. 학생들 상대로 뭐하는 거임? 그리고 의상 선 넘었다.
학생 아들을 둔 부모로서 정말 열받네요. 선생님 자격이 없어 보이네요. 학생들 얼굴 모자이크도 안 하고 영상을 올리시네요. 허락 받고 올린 건가요?
우이씨, 나는 그냥 재미있게 영상 찍은 건데 왜 난리야? 이런 댓글 적는 사람들 누구야? 감히 선생님한테 이런 댓글을 적어? 으휴, 무식한 사람들! 얘들아, 선생님 오늘은 교복 입고 왔다. 어때? 선생님 꼭 학생 같지? <laughs> 너희랑 친구처럼 보겠다. 이 선생, 유튜브에 누구 마음대로 우리 아이 얼굴을 올리라고 했어요? 그치, 그리고 지금 꼬라지는 그게 또 뭐야? 하, 남사스러워라. 선생님이 수업은 안 하고 메이드복을 입고 이젠 교복 입고 학생들 앞에서 뭐 하는 거예요? 학생들 앞에서 창피하지도 않아요? 어, 어머님 진정하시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애들 얼굴 다 떠돌아다니고 이게 뭐예요? 선생님이 그러고 선생 맞아요? 왜 애들 얼굴을 팔아서 유튜브에 올리냐고요?
죄송합니다. 아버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선생님은 그날 하루 종일 학부모분들에게 사과를 하고 전화로도 사과하고 난리였어요. 얘들아, 너희에게 정말 미안하다. 선생님이 인생 한방 노려보려다가 유튜브에 눈이 멀었다. 미안해. 이제부터 선생님 유튜브 그만둘게. 너희 수업에만 집중하도록 할게. 저희 선생님 정말 특이하고 사차원이신 것 같아요. 저는 학년이 올라서 다른 담임 선생님에게 수업을 받지만 다시 추억해봐도 그 선생님은 잊지 못할 선생님인 것 같아요.